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제주도 서귀포 여행 영상인데요. 서귀포 쪽에 유명한 어, 산방산 쪽을 지나가다가 유채꽃밭이 있길래 차 잠깐 세우고 촬영했습니다. 안에 들어와서 촬영하려면 인당 천 원씩 내야 한다네요. 어, 그래서 좀 살짝 깼는데 어쨌든 이 이쁜 모습을 영상에 담고 싶어서 돈 주고 들어가서 촬영했습니다.
들어가자. 들어가서 안에
어, 산방산 아래 이렇게 유채꽃이 있어서 어, 너무 멋졌고 또 이쁘고 어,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
그냥 걸어가 봐, 쭉. 아, 참.
근데 왜 이렇게 걸어다녀?
이리 와봐.
내가 찍어줄게. 제주도는 벌써 봄이 온 것 같습니다.
대웅전.
용머리 해안 아래서부터 위로 쭉 산책길 따라 올라오면 이렇게 산방연대가 있습니다. 산방연대. 예전에 군사시설 같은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저기 아래 용처럼 생긴 곳, 거기서부터 이제 여기 산책로 따라 올라오면 산방연대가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우리나라 거의 남쪽 끝이라 볼 수 있는데, 아, 경치가 진짜 좋습니다.
저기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오는군요.